안녕하세요. 저는 상담심리학과에 재학 중인 이십 학번 신소림입니다. 제가 입학할 때 가장 고민했던 게 무엇이었을까를 생각해 봤는데요. 저는 아이들이 어리고 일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강의를 잘 들을 수 있을지, 무사히 졸업을 할 수 있을까가 가장 큰 고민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 벌써 졸업반이고 생각해보면 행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물론 퇴근하고 와서 졸리기도 하고 또 강의 때 지각도 하긴 했지만 어, 저희들이 접할 수 없는 새로운 과목들을 배울 때 설레이고 훨씬 좋았던 것 같아요. 어, 아동상담이나 긍정심리학 등을 배울 때는 어, 우리 아이가 조금 더 어렸을 때 이걸 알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아쉬움도 남았어요. 저희 학과에는 교수님과 졸업한 선배님들께서 심리양성센터를 운영하고 계세요. 어, 그래서 어, 많은 하상으로 어, 선배님들의 조언을 듣거나 강의에서 들을 수 없었던 현장에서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어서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됐고요. 또 동아리 모임에 가면 음, 학교 수업이랑 연계된 많은 지식들도 배울 수 있고, 또 교수님께서 놀이치료 단기 과정이나 많은 프로그램들을 선배님들하고 준비해 주시기 때문에 저희가 머리의 지식뿐만 아니라 어, 가슴에 또 감동을 받아서 어, 지금 감사한 마음으로 졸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혹여나 저와 같은 이유로 입학을 고민하고 계신다면 어, 저는 상담심리학과를 선택해서 듣고 나니 최소한 아이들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공감할 수는 있게 된 것 같아요. 예, 그러니 음, 일을 하거나 뭐 아이들이 어리다고 고민하지 마시고 어, 선택해서 오시면 많은 선배님들께서 도와주실 거고 또 교수님께서도 많이 가르쳐 주실 거라 믿습니다. 저 또한 그러한 선배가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. 어, 고민하지 마시고 저희 학과를 선택하셔서 저와 같은 감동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